네, 어, 바이오마스타 SW 만 번 모델입니다. 어, 메모 잘 해주셨고요. 어, 먼저 고기가 잡혀 릴링하면 소리가 나고 안 감기는 부분은요, 이 라인 롤러가 지금 현재 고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하중을 많이 받는데 이게 지금 돌질 않고 고, 고착이 되다 보니까 강제로 끌려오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그런 문제가 생겼고, 핸들 축은 제가 이거는 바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약간 휘는 부분인데 이거는 안에 나사산도 있고 힘을 주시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뭐 사용에 제가 돌려보니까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약간 정회전은 안 하지만 이거는 뭐 쓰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핸들 전체를 아세로 교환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비용 부담이 있으니까요. 그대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내부 오버홀 작업하고 또 점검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부 상태는 아마 좀 오일류가 좀 많이 뿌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 좀 드라이브 기어 사이에 아, 지금 그리스가 뭐 거의 없고 좀 다 씻겨 나간 상태고, 요 표면도 보면 오일이 좀 많이 묻어 있네요. 그리고 요 크로스 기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세척 작업은 다 지금 현재 완료됐고요. 어, 지금 기어 상태를 보면 뭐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어, 제가 금방 우리 손, 손님하고도 지금 좀 통화를 했는데 역시 그 오일 이쪽으로 지금 현재 오일을 많이 뿌리셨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지금 드라이브 기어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일이 많이 묻어 있었는데, 제가 뭐, 뭐 수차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베어링 쪽 내부에 세 군데 베어링 소리가 다 많이 나요. 한번 돌려보면 핸들 좌측이요, 소리가 가글가글하죠. 핸들 우측 마찬가지고, 그리고 요 피니언 기어 요 뒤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소리가 다 납니다. 그 그리스가 지금 요 베어링 속에 다 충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물론 윤활작용이겠죠. 근데 여기에 오일을 치게 되면 이 내부에 있는 그리스를 녹여버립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좀 부드럽게 동작을 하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 그리스가 빠져버리면 이 베어링이 전부 다 소리가 다 나요. 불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 함부로, 그러니까 특히 이런 오일 이 구멍이 있는 이쪽으로 주로 많이 뿌리시는데 여기로 뿌리시면 안 됩니다. 백 퍼센트 고장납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라인은 뭐 회전 소음 전혀 없고요. 상태 좋습니다. 네, 이제 회전 소음 전혀 없고요. 네. 네. 어, 라인롤러 베어링 하고요. 내부 베어링 세 군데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